자, 여러분, 블로그 키워드 하나만 잘 잡는다고 해서 과연 상위 노출 모두 다 될 수 있을까요? 정답은 yes입니다. 이런 키워드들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직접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단계 중에 첫 번째로 키워드 검색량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키워드 도구라고 치면 요 네이버 검색 광고가 뜰 거예요. 여기서 먼저 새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이버 아이디가 있더라도 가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가입을 한 다음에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가입을 한 다음에 이제 네이버 검색 광고, 아까 전에 여기 검색 광고로 들어오시면 여기 키워드 도구라는 게 있어요. 키워드 도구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시는 검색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뭐 피아노 이런 식으로 검색 조회하기 눌러주면은 피아노가 월간 검색량이 얼마나 되는지 나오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연관 키워드들이 이렇게 나와요. 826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피아노 학원, 디지털 피아노, 피아노 과외, 전자 피아노, 피아노 연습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인 검색량이 주르륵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월간 검색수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연관 키워드도 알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연관 키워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솔직히 제 생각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설명하면 너무 기니까 제 블로그에 들어와서 보시면 제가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그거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여튼 그래서 여긴 직접적으로 피아노가 안 들어간 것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앞쪽에는 피아노가 들어간 것들이 나오지만 뒤쪽으로 갈수록 피아노가 연결되지 않은 모두 연관 키워드로 나오기 때문에 요 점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난 엑셀로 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 누르시면 엑셀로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먼저는 키워드 검색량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연관 키워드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그 연관 키워드 보는 것 중에 제가 괜찮은 곳 한 곳을 말씀드리면 리얼 키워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리얼 키워드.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뜨는데 굉장히 간단하죠. 피아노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검색량 뜨고요. 그 다음에 이 옆에 랜덤 키워드, 추천 랜덤 키워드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단점은 이거 하나하나 다 눌러봐야 돼. 눌러봐야지 여기 이렇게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도 근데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내가 필요한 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키워드 검색량 확인하는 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두 번째는 블로그 지수라는 걸 좀 설명해 드릴 거예요. 블로그 지수라는 게 뭐냐면 블로그 힘을 나타내는 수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걸 볼 수 있는 사이트를 가르쳐 드릴게요. 이 블덱스라는 곳에 들어가면 처음 들어가면 여기 화면에다가 내 블로그 아이디 혹은 알고 싶은 아이디를 집어넣으시면 그 블로그의 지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제 블로그 지수가 준최 2라고 나오죠. 사실 이 준최 2는 정말 낮은 거고 이 위로 올라갈수록 블로그 힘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준최 2인데 블로그 글이 상위 노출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글을 잘 쓰기 때문이에요, 사실. 그런데 블로그 지수가 점수가 높아지면 블로그 글을 잘 못 써도 상위 노출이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 지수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블로그 지수가 높더라도 글을 잘 못 쓰면 결국엔 상위 노출이 잘 안 됩니다. 그 예시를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키워드에 키워드 지수를 들어가면 재밌는 걸 검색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쓴 글을 보면 준최 2가 지금 제 글이 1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준최 6, 일반 준최 6, 최적 2 뭐 이런 식으로 순위가 매겨져 있죠. 이런 것처럼 사실 지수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글을 정말 잘 썼냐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봐야 됩니다. 블로그 지수, 그 다음에 글 점수. 그래서 블로그 지수가 모든 것을 대변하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희망 잃지 말고 나 이제 시작하는 블로그인데 괜찮을까? 괜찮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찾아봤더니 내 블로그 지수가 높아. 아, 그럼 난 좀 대충 써도 상위 노출 되겠구나. 좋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지수가 낮네. 그러면 아, 난 좀 열심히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부터는 글 점수에 대해서 확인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제가 블로그 지수가 낮더라도 글을 잘 쓰면 상위 노출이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부터 제가 썼던 글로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잘 체크해 보려면 이 프로그램이 필요해요. 네이버 창에다가 Review Angel and Supporter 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웹스토어에, 크롬 웹스토어에 여기 뜨고요. 클릭해서 들어가면 크롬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다시 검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엔서포터 키워드 분석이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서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제 글, 두 번째, 세 번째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글 분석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는 제목입니다. 제목. 제일 처음에 키워드가 들어가는가? 자, 지금 제 제목에는 키워드 분석 사이트라고 제일 앞에 들어가 있죠. 이 키워드가, 그죠? 근데 밑에 보면 안 들어가 있죠. 여기 봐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 뒤에 있어요. 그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 상위 노출이 됐다. 그러면 내가 써도 상위 노출이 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글자 수. 글자 수가 1500자 이상이어야 됩니다. 이건 1900자. 그럼 많이 쓴 거야. 1500자가 기준. 1500자 안 되면 이거는 900자밖에 안 돼요. 근데 상위 노출이 돼 있어요. 내가 상위 노출이 좀 쉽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단어 수예요. 단어 수는 글자 수에 비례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게 900자잖아요. 글자 수가 900자잖아요. 근데 96이에요. 그러면 사실 이건 단어 수가 정말 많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1900인데 158. 그럼 이건 적당한 겁니다. 저는 1600에 125. 이건 좀 적은 거예요, 사실. 150자 기준 130단어 들어가면 잘 들어간 편인 거예요. 근데 130단어가 안 된다. 점수가 130단어가 안 되네? 근데 상위 노출이 됐네? 내가 상위 노출하기가 여기 쉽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서 요거 써야겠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최신성. 최신성이 없는 글인데 상위 노출돼 있다? 3개월 됐잖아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모두 한 달 전에 쓴 글들이다. 그러면 내가 상위 노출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보고서 이거는 제가 100% 이긴 거잖아요. 그죠? 물론 개설일이 오래됐어요. 개설일이 저보다 훨씬 오래됐지만 근데 1 방문자도 저보다 적어요. 그 상태에서 글 점수를 이렇게 파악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상위 노출할 수 있겠다. 개설일도 오래되고 1평균 방문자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이길 수 없는 블로그구나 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이겼느냐? 어떻게 제가 더 위에 있을까요? 그거는 일단 제목. 제목에서 일단 제가 이겼고요. 왜냐면 제일 앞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중간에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단어 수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떤 단어 수가 중요한 거냐면 유효한 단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이 키워드 분석 사이트라는 이 키워드를 엄청 잘 꾸며줄 만한 단어들로 이루어진 거예요.
단어의 구성이. 이해되시나요? 만약에 키워드 분석 사이트라는 이 키워드를 제가 글을 쓰는데 거기다가 엄마, 아빠, 동생, 친구, 누나, 형 이런 단어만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상위 노출이 될까요? 절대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키워드를 얼마나 잘 꾸며주는 단어들로 구성이 되어 있냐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거 확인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것까지 언제 다 파악하고 있어야 내가. 그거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단어 수만 딱 보고서 아, 내가 이길 수 있겠구나 없겠구나 요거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제가 찾아놓은 키워드를 보여드릴게요. 블로그 관리라는 키워드인데요. 그 중에 블로그 이웃 관리라는 스마트 블로그입니다. 이렇게 된 거 스마트 블로그라고 하는데 이런 내용들도 제 블로그에 자세히 적혀 있으니까 지금은 다 설명 못 드려요. 블로그에 써 있으니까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개설일 저보다 안 됐어요. 1 방문자 저보다 안 돼요. 글자 수 1500자 안 돼요. 단어 수 81개밖에 안 돼요. 근데 상위 노출 됐어요. 그러면 제 글이 상위 노출 되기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이거는 분명 쓰면 제가 상위 노출 될 거예요. 38, 23년, 1300자, 113단어. 제가 상위 노출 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블로그 관리라는 키워드는 조회수가 월간 8천이 넘습니다. 이런 글 찾아서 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찾아서 상위 노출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점, 나는 1500자 이상 써야겠죠? 나는 130단어 이상 써야겠죠? 그거 생각하시면서 글을 쓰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 잊지 말고 글 꼭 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로그 공식 API로, 그러니까 블로그 검색 API로 했을 때는 내 글이 분명 상위 노출이 되고 있는데 첫 번째로 나오고 있는데 왜 블로그 탭에서조차 검색이 안 되는가? 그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제가 검색한 다음 블로그 탭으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여기를 찾아봐도 제 블로그 글이 상위 노출이 안 되더라고요. 아예 찾아볼 수가 없어요. 뭔가 이상하다. 어떤 뭐 잘못된 금칙어를 썼나? 뭐 잘못된 만한 게 있나? 근데 그럴 만한 것도 전혀 없고, 그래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결국에 느낀 건 이거였어요. 뭐냐면 이 DIA+ 알고리즘, 이 시스템에 맞춰서 시스템에 의해서 문제가 생겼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질문의 의도를 분류합니다. 이 질문의 의도를 분류해가지고 이 검색 결과를 내주게 되는데요. 옛날에 블로그 탭에서는 노출이 되는데 view 탭에서는 노출이 안 되는 문제가 굉장히 흔하게 빈번하게 나왔었어요. 그때 문제가 이거였어요.
사람들의 질의 의도에 맞지 않는 글이다. 이런 개념 때문에 블로그 탭에서는 노출이 되지만 view 탭에서는 노출이 안 되는 거였는데 지금은 블로그 탭에서조차 그렇게 변한 것 같더라고요. 네이버에서. 그래서 제가 그러면 상위 노출되어 있는 글들이 내 글과 다르다면, 내 글과 결이 다르다면 내 글이 잘못 써진 걸로 보여서 상위 노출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글을 4개를 복사해가지고 상위 노출된 글 3개와 제 글을 복사해서 GPT에 넣어봤어요. 가장 다른 내용을 담고 있는 글이 뭔지를 물어봤더니 제 글이 가장 다른 내용을 다루고 있다 하더라고요. 왜인지는 여기 나오는데 글 1, 2, 3은 블로그 이미지 제작에 관련된 거, 최적화 방법에 대한 거, 뭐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활용법이 나와 있는데 제 글은 블로그 상위 노출에 관련돼서 그리고 네이버 검색 알고리즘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미지 사이즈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내용을 다룬다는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다뤘기 때문에 상위 노출이 안 됐던 겁니다. 왜? 사람들이 원하는 건 블로그 이미지 제작하는 거, 어떻게 툴을 다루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고 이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으로 결정이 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정말 상위 노출해야 되는 글이 있다면 여기 들어와서 이 글들을 복사해서 GPT에 넣은 다음에 이 세 개의 글의 공통 주제, 공통 문맥, 공통 내용을 이야기해달라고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상위 노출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거 정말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요, 여러분. 이렇게 글 하나하나 상위 노출 될 거 찾는 게 쉬울까요? 솔직히 오래 걸립니다. 솔직히 정말 오래 걸려요. 이거 하나하나 찾으려면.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먼저 연관 키워드를 검색을 하는데요. 제가 블로그라는 키워드 하나 넣으면 수집 버튼 누르면 1295개 모였죠. 이게 무조건 블로그라는 단어가 들어간 것만 모인 게 이 숫자입니다, 여러분. 아까 전에 키워드 도구에서는 뭐 피아노를 쳤는데 피아노랑 관련 없는 여러 가지 게 많이 떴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게 하나도 뜨지 않고 이렇게 블로그라고 검색하면 블로그라는 이 단어가 들어간 것만 1295개가 모이게 연관 키워드를 모으는 알고리즘을 짰어요. 이게 1번 기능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기능은 스마트 블로그인지 인기글인지 순위를 파악을 해줍니다. 이 검색어가, 이 키워드가 카테고리가 인기글인지 아니면 스마트 블로그로 이루어져 있는지 이런 걸 모두 하나하나 파악하고 그 카테고리 순위가 몇 번째인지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페이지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나오고 월간 검색량, 그리고 목표 키워드라는 건 뭐냐면 그냥 인기글은 사실 목표 키워드라는 게 필요가 없는데요. 스마트 블로그의 경우 이 블로그 관리에 들어가면 블로그 이웃 관리, 네이버 블로그 관리, 블로그 관리 대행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목표 키워드가 됩니다. 그냥 블로그 관리를 쓰는 게 아니라 블로그 이웃 관리라고 이렇게 목표 키워드를 써야 된다. 그래서 여기가 목표 키워드는 다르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글자 수, 단어 수, 최신성 이런 거가 모두 반영돼서 내가 이긴 블로그 수를 확인을 해서 상위 노출 확률을 모두 적어줍니다. 여러분이 일일이 하나하나씩 확인하지 않더라도 알고리즘을 그렇게 짰기 때문에 모두 확인이 됩니다. 이걸 검색을 할 때 내 블로그가 지금 노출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도 확인을 따로 해줍니다. 그게 핵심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인기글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 블로그 내에 거기 있는 상위 노출된 글들을 가져와서 형태소를 모두 분석해서 어떤 게 가장 많이 썼는지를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서 아, 이런 단어를 쓰면 상위 노출 좋은 점수를 주는 단어구나, 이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쟁 글을 모아와서 1번, 2번, 3번까지만 모아오거든요, 이걸. 그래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GPT한테 어떤 내용들을 모두 다루고 있는지 알려줘 하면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으로 글을 써야겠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거의 사실 정답지를 보고 정답을 쓰는 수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썼던 블로그 키워드들 한 번에 그냥 여기다 쭈르륵 적어 놓으면 분석을 누르면 내 글이 몇 번째에 지금 노출이 되고 있구나, 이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일일이 찾기 굉장히 귀찮거든요. 노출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이거 확인하는 게. 그래서 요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 이후에는 제가 글쓰기 관련해서도 프로그램을 만들 예정이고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무료는 아니고요. 당연히 유료입니다. 제가 처음 판매하는 프로그램이고 고정 댓글에 들어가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첫 출시 기념으로 금액을 인하해서 제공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첫 출시 기념으로 제가 블로그 글 봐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키워드로 써야 되는지 이런 거를 1대1로 좀 봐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1대1로 이런 걸 봐드리기 때문에 선착순 10분에게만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블로그 상위 노출할 수 있는 키워드를 알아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해보자면 키워드 검색량이 얼마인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상대방 블로그 지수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글 점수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마지막으로 DIA 플러스 알고리즘인 검색자의 의도에 맞는 그런 글을 작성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노매드 코딩이라는 이름으로 회사명을 바꾼 지 한 4개월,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유료 프로그램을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요. 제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 때 목표한 게 딱 하나예요. 모든 사람의 시간을 좀 아껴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완전 자동화 프로그램 이런 거는 만들 수가 없더라고요. 제 목표는 제 프로그램을 사신 분만이 아니라 제 프로그램을 사서 뭐 제작하는 콘텐츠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블로그 글을. 그 글을 읽는 사람까지 정말 시간을 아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 시간이 있으면, 시간에서 좀 자유로워지면 모든 사람들이 훨씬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시간이 모자르면 부모님한테 연락드리기도 힘들고, 아이들이랑 놀아주기도 힘들고, 와이프한테 예쁘게 말이 나가지도 않죠. 그런데 시간이 조금 여유로워지면 훨씬 그런 걸 잘 해낼 수 있게 되잖아요. 물론 어떤 사람은 아, 그거 시간 핑계야, 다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겠지만 솔직히 제 삶은 그러지 않았어요. 제 삶은 제가 시간이 여유로워지니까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어요. 부모님한테도 잘할 수 있었고, 아이들한테도 잘해줄 수 있었고, 와이프한테도 잘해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 자신한테도 제가 하고 싶은 거 좀 마음껏 할 수 있어서 훨씬 더 행복했었습니다. 제가 겪은 제 인생은 시간이 많아지니까 해결되는 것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니까 제 양심상 완전 자동화 프로그램은 못 만들겠더라고요. 잘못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글을 그냥 계속 발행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완전 자동화 프로그램은. 그러면 그걸 보는 사람의 시간은 소중하지 않다는 게 되잖아요. 그 사람도 그거 보면서 아, 뭐야 넘기고 뭐 또 다른 걸 또 찾아야 되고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들게 된 프로그램이 이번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시간이 정말 소중하게 지켜지는, 아껴지는 그런 세상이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저한테 큰 행복이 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